내가 뭔가 열심히 하고 있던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에 대한 좀 미련을 버리는 시간을 <laughs> 네.
아, 미련을 버리는 삼 개월 안에 우리 유튜브 작업을 마무리해야겠네요, 그러면.
얼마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즐거운 그라이아이에 놀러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그동안 했던 얘기들과 좀 다른 종류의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희곡을 읽어볼 거예요. 오늘 함께 읽어볼 희곡은 중세 희곡이거든요. 작자 미상, 누가 썼는지 알 수 없는 중세 도덕극 에브리맨을 짧게 같이 읽어보고 그것에 토대해서 치유적인 상상 속에서 서로 질문과 대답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각자의 연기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laughs> 한번 감상해 보세요. 짧게 줄거리를 말씀드리면 어떤 보통 사람 남자가 한 명 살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한테 어느 날 갑자기 죽음의 사자가 찾아와요. 그래서 하나님이 널 데려오라 그랬어 라고 말을 하는데 이 사람이 벌벌 떨면서 죽음까지 가는 게 너무 무서워서 그러는데 같이 가줄 누군가를 구할 수 없겠냐 그랬더니 오케이, 네가 원하면 그렇게 해라. 그래서 뭐 여러 인물들을 차례차례 만나 나갑니다. 그런데 결국은 아무도 그 무덤까지 동행해 주는 이는 없었다. 오로지 딱 하나 선행만이 죽음에 동행할 수 있었다. 뭐 이런 우화적이고 기독교적인 내용이 담긴 극입니다. 그 중에 우정과의 만남 한 토막을 가져와서 읽으려고 해요. 저는 죽음입니다.
저는 에브리맨입니다.
저는 우정입니다.
나는 죽음이다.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 살려두는 이 하나 없이 모든 사람을 구속하기 때문에 누구나 내게 복종해야만 한다.
오, 죽음이시여. 생각지도 않을 때 당신은 찾아왔군요. 하지만 당신은 나를 구해줄 권력 또한 갖고 있을 겁니다. 천 파운드를 당신에게 줄 터이니 다른 날로 이 일을 미루어 주시오.
그건 절대 불가능하다. 금, 은, 어떤 부귀도, 아니 교황도 황제도 왕도 공작도 왕자도 나의 계획을 바꿔놓을 순 없다. 진귀한 선물이나 온 세상까지도 다 받을 수는 있겠지만 그와 반대로 깨끗한 것이 나의 관습이지. 잠시도 머무르게 할 수 없으니 자, 지체하지 말고 떠납시다.
맙소사, 잠시 머뭇거릴 수조차 없다는 겁니까? 어떤 경고도 없이 내게 죽음이 주어지다니 마음이 무척 고통스럽습니다. 결산서가 전혀 준비되지 않았으니 내게 십이 년만 더 주어진다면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는 깨끗한 결산서를 만들 수 있을 텐데, 그러니 제발 죽음이시여 자비를 베풀어 구제책을 찾을 때까지만 말미를 주세요.
소리치고 울고 불고 기도해도 소용없는 일이오. 어서 떠날 차비를 하시오. 그리고 당신이 할 수 있다면 당신 친구들을 시험해 보도록 하시오. 당신도 잘 알다시피 시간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는 법이지. 아담의 죄로 이 세상 모든 창조물들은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운명이다.
슬프도다. 깊은 한숨 속에 울 수밖에 없구나. 이 여행길에 나를 도와줄 동반자도 없이 결산서도 전혀 준비되지 않았으니 어떻게 용서받을 수 있을까? 하나님께 아무것도 드린 것도 없이 내 이익만을 꾀했더니 이제 더 큰 고통을 주시는구나. 시간은 흘러가고 슬퍼해도 소용없겠지만 주여, 도와주소서. 날은 저물어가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으니 누구에게 하소연을 할까? 친구에게 이 급작스러운 일을 이야기해볼까? 그에게는 모든 이야기를 터놓을 수 있을 테니까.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많은 날을 같이 즐기고 놀았으니까. 어, 저기 그가 오는군. 그는 나와 동행해줄 거야. 그러니 이 슬픔을 덜어달라고 청해봐야지. 우정! 마침 잘 만났군. 잘 있었는가?
잘 있었나? 근데 왜 이리도 불쌍하게 보이는가? 만약 좋지 못한 일이 있다면 내게 말해보게. 내가 도와줄 터이니.
그래, 선한 우정이여. 난 사실 지금 엄청난 위험에 처해 있다네.
나의 진실한 친구여, 내게 말해보게. 난 내 목숨이 다할 때까지 자네를 저버리지 않을 것일세.
그거 참 잘 됐네.
여보게, 자네의 슬픔을 반드시 알아야겠네. 고통스러워하는 자네의 모습을 볼 수가 없으니. 만약 누군가 자네에게 잘못을 저질렀다면 원수를 갚아줄 것일세. 비록 내가 당신을 위해 죽는 한이 있어도, 하지만 죽기 전에 우선 무엇인지 알아야 되지 않겠나?
우정, 진정으로 고맙네.
제기랄, 아직 감사할 만한 일을 하지도 않았는데 어서 자네의 슬픔을 내게 말해보게.
이 내 괴로움을 자네에게 토로하고 난 후에 혹시라도 자네가 내 부탁을 거절한다면 아, 지금보다 열 배는 더 슬플 걸세.
여보게, 무엇이든 들어줄 테이니 말해보란 말일세.
그렇다면 내가 도움을 필요로 할 때 나를 도와주는 좋은 친구가 되어주게. 지금까지 물론 자네는 내게 좋은 친구였지만
아무렴 앞으로도 항상 자네를 돕겠네. 지옥에 가는 한이 있더라도.
역시 자네는 좋은 친구처럼 말하는구만. 난 자네를 믿네. 그리고 꼭 보답하겠네.
보답은 하지 않아도 돼. 말만 하고 실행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나? 어서 자네의 괴로움이 무엇인지나 말해보게. 그대의 가장 친절하고 그대를 가장 사랑하는 이 친구에게 말일세.
말하도록 하지. 난 멀고도 험한 여행을 떠나야만 한다네. 높은 심판자인 하나님 앞으로 지체 없이 떠나라는 명령을 받았단 말일세. 그러니 좀 전에 자네가 약속한 대로 이 여행길에 나의 동반자가 되어주게.
그게 정말 자네의 부탁이란 말인가? 아, 물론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겠지만, 그리고 그 여행을 내가 해야 한다는 건 잘 알고 있긴 하지만, 근데 그건 나한테 고통이 될 거야. 게다가 그건 날 덜덜 떨게 만드는 일이군. 자네가 지금 한 말은 어느 강한 사람이라도 떨게 만들 테니까.
아, 왜 그러나? 아, 자네 내가 필요로 하기만 하면 살아서든 죽어서든 날 절대 저버리지 않겠다고 말하지 않았나?
아, 그렇게 말했었지. 하지만 사실을 말하자면 그 여행에 어떤 즐거움들이 함께할지, 그리고 이 여행을 떠나면 언제쯤 다시 돌아오게 되는지 궁금하군.
아니, 최후 심판날까지 절대로 다시 돌아올 수가 없네.
정말로 그렇다면 난 갈 수가 없네. 도대체 누가 이런 명령을 가지고 왔나?
그야 물론 죽음이 여기 같이 왔네.
그럼 그건 모두 하나님에 의해 진행되는 거로군. 만약 죽음의 사자가 왔다면 난 그 꺼림직한 여행을 갈 수가 없네. 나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그 일을 하려 하지 않을 걸세.
하지만 자네는 나에게 확실히 약속하지 않았나?
그래, 약속은 했지. 하지만 먹고 마시고 힘겹게 논다든지 아니면 여자를 찾아가서 재미를 보는 일이라면 날씨가 맑은 한 난 자네를 저버리지 않았을 거야.
그렇겠지. 그런 짓에는 냉큼 따라오겠지. 이 긴 여행에 동행하는 것보다는 환락과 즐거움을 찾아 노는 곳에는 자네 마음도 절로 적응을 할 테니까.
진정으로 지금은 그럴 생각이 없네. 만약 어떤 사람이 자네를 죽인다면 난 좋은 의지를 가지고 자네를 열심히 돕겠네.
이 얼마나 어리석은 충고인가? 진정한 친구여, 내가 필요로 할 때 도와줘야 하지 않겠나? 우린 오랫동안 사귀었네. 그리고 지금 내가 궁지에 빠졌네. 제발 나를 기억해주게.
자네가 나를 좋아하든 않든 관계없이 성 요한을 두고 맹세컨대 나는 안 가겠네.
제발 나를 위해서 수고를 해주게. 이 성 바깥으로 떠나기 전에 나에게 위안이 되어주게.
아니, 자네가 새 옷을 준다 해도 나는 한 발자국도 자네와 같이 가지 않겠네. 만약 자네가 좀 더 머물 수 있다면 자네를 내버려두고 가지 않겠지만 하나님이 자네의 여행을 재촉하고 계시다니 난 서둘러 떠나야겠네.
어디로 간단 말인가? 그래, 기어코 날 저버리겠다는 말인가?
그래, 맹세컨대 하나님께 자네를 맡기겠네.
잘 있게 우정이여. 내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네. 영원히 잘 지내게. 이제 다시는 자네를 만나지 못할 걸세.
에브리맨, 잘 가시게. 여기서 끝내야겠네. 자네를 위해 이 이별의 슬픔을 기억하도록 하겠네.
<laughs> 이렇게 에브리맨이 우정에게 동행을 거절당하는 첫 번째 에피소드였습니다. 이 희곡은 뒤에도 이 에브리맨이 또 다른 대상들을 찾아가요. 친족도 찾아가고 사촌도 찾아가고 또 나중에는 자기가 평생 동안 모았던 재물에게도 가고 지식에게도 가고 아름다움에게도 가고, 그치만 번번이 우정에게 거절당한 것처럼 동행을 거절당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딱 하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남는 게 선행이 동행을 하겠다고 하죠. 그래서 선행과 함께 죽음에 드는 걸로 마무리가 됩니다. 원래 이 희곡의 메시지는 죽음이 언제 찾아올지 모르고, 그러니까 이 땅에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선행을 하면서 살아라. 그것만이 남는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laughs>
만약에 선생님들한테 이 에브리맨처럼 죽음의 사자가 불시에 딱 앞에 와서 이제 가야 된다 라고 하면 어떠실 것 같아요?
음. 음. 어, 저도 비슷할 것 같아요. 어, 제발 조금만 더 말미를 주세요. <laughs> 지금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왜 지금? 하면서 발버둥 칠 것 같아요.
어, 얼마나?
그래도 한, 어, 그래도 저는 한 삼 개월은 좀 달라고 할 것 같아요.
에브리맨은 십이 년 달라 그러는데. 삼 개월. 내가 그 삼 개월 동안 주력해야 될 일을 고르신다면?
아, 내가 뭔가 열심히 하고 있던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에 대한 좀 미련을 버리는 시간을, <laughs> 네.
아, 미련을 버리는. 삼 개월 안에 우리 유튜브 작업을 마무리해야겠네, 그러면.
얼마나. <laughs>
<laughs>
저는 온다고 하면 아이씨 왜 지금 왔어 막 이러고 그래서 화내면서 일주일만 달라고 할 것 같아요.
싸우려고? 음.
왜냐면 가족과 지인들에게 얘기를 하고 가야 되니까.
음. 음, 음, 음.
<laughs> 가족들한테는 빚이 얼마고 어디에 무슨 통장에 돈이 뭐 얼마 있고 그리고 장은 이렇게 치러주길 바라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려주고 마지막 식사를 했으면 좋겠고 지인들에게도 고마웠다라는 인사를 하고 하면 좋을 것 같다.
아. 음.
그러면 일주일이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저는 이 에브리맨을 어떤 관점에서 보냐면 그 우정이나 친족이나 뭐 사촌이나 이런 인물들은 우리의 외부 대상 관계잖아요. 그것들이 결국은 죽음 앞에서 의미가 없다라고도 읽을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시리즈로 만나는 인물들의 공통점은 일종의 경쟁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우리가 보통 그 사람의 재물이 얼마나 있는지, 얼마나 아름다운지, 지식이 얼마나 훌륭한지 그 인물들 다 하나로 묶으면 그 사람의 경쟁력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경쟁력도 역시 죽음 앞에서 별 의미가 없다라는 걸로 저한테는 읽히고, 선행이 저한테는 경험으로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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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살면서 했던 의미 있는 소중한 경험들, 그것만이 오로지 기억을 가지고 삶의 기억으로서 죽음까지 가지고 갈 수 있지 않는가.
음.
만약에 우리가 살면서 축적할 수 있는 일종의 재산 같은 게 있다면 오로지 그 경험, 그리고 경험에 대한 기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번에는 미래로 가서 죽음이 나에게 오기 전까지 내 인생에 말하자면 미래의 명장면 상상을 하신다면 어떤 장면을 가지고 싶으신지.
저는 제일 사랑하는 게 저희 가족이거든요.
음.
돈을 열심히 벌고 뭔가 열심히 할 때마다 항상 해주고 싶은 게 그들에게 보탬이 되는 큰 선물을 하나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예를 들면 뭐 동생이 가정을 꾸린다면 보금자리를 마련해주고 싶다거나, 엄마가 항상 얘기해요. 서울에서 너랑 같이 한번 살아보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아.
그러한 소원들을 이루고 나서 그들이 기뻐하는 것들을 경험하는 게 저한테 최고의 순간일 것 같아요.
음.
되게 웃으면서 너무 좋다 이러면서 함께 그 시간을 공유하는 게 저한테는 가장 베스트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걸 내 능력치로 내가 해줬어 라는 그 뿌듯함과 함께 큰 트로피가 되지 않을까?
아, 네네. 음.
이런 생각은 했어요.
음.
저는 처음에는 큰 거 생각했거든요. 막 사람들이 여러 명 모인 자리에서 막 특강 연사로 초대돼서 박수 받으면서 멋있게 막 얘기하고 이런 거 상상했는데, 근데 그거를 무료 봉사 같은, 이 사람한테 되게 필요한 일이고 필요한 도움을 내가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그게 내가 좀 나이가 많아, 할머니야, 관록이 있어, 내가 한마디만 해주면 이 사람이 큰 통찰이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내가 갖고 있어.
음. 어, 어, 와. 음. 음.
그래서 그 사람한테 다가가서 이야기를 해줬을 때 뭔가 변화의 포인트를 갖는 거, 예를 들어서 자살 생각을 하고 있다거나 포기한 사람한테 가서 그 의미 있는 한마디를 해서 그 사람의 인생이 변화하는 그런 장면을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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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는 장면.
음, 음. 네네. 음.
그리고 나이 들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오래 살고 싶다는 거죠.
음. 그렇죠. 어, 장수의 욕망이 깃들어 있습니다.
<laughs> 네네. 구체적인 상상에서 나아가서 현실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laughs> 오늘은 에브리맨 희곡 일부를 읽고 그것에 바탕해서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는 작업을 했어요. 여러 가지 다른 희곡으로도 얼마든지 이런 작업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잠깐! 효원쌤이 다섯 번째 저서인 희곡과 함께 걷다 치유적 희곡 읽기가 출간되었습니다. 그 내용을 저희가 일부를 하게 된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 기념으로 북 콘서트를 엽니다. 짜잔!
생의 명장면. <laughs>
일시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일일, 시간은 세 시, 광진구에 있는 설렘 아트홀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신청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많은 분들을 초대했으면 너무 좋겠지만 수용 공간이 그렇게 크지 않은 관계로 선착순 삼십 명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빨리 후딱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의 실물을 그때 북콘서트에서 실제로 보실 수 있으신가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저희도 어떤 분들이 오실지 너무 많이 기대됩니다. 저희는 그럼 북콘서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즐거운 그라이아이.
그라이아이!